안녕하세요, 옹달샘입니다. 오늘은 조금 독특한 학급 물품을 세 가지만 소개할 건데요. 제가 딱 세 가지만 소개하는 이유는 웬만한 학급 물품들은 다른 선생님들이 이미 유튜브로 찍으셨기 때문이에요. 바로 시작할게요. 학교에서 생활하다 보면 꼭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. 선생님, 저 체육 선생님 늦게 끝내주셔가지고 쉬는 시간에 물을 못 마시고 왔어요. 저 잠깐만 가가지고 물 마시고 오면 안 될까요? 제발요, 딱 한 번만요. 라고 말하는 친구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상황에서 이게 학생의 잘못도 아닌데 어떻게 교사가 대처하면 좋을까요? 단순히 지금은 수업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안 돼, 쉬는 시간에 가 라고 말하는 게 교사의 방책일까요? 좋은 대안책일까요? 저는 그래서 빈 이 리터짜리 생수병을 한 세 통 정도 교실에 구비해 놓습니다. 자, 그래서 물당번을 정하는데요. 매일 아침에 물당번 세 명이 이 리터짜리 물통을 들고 개수대로 가서 물을 떠오게 시킵니다. 꽉꽉 채워서 오고요. 그러면 하루 동안 마실 물이, 아이들이 마실 수 있는 물이 육 리터 정도 교실에 있는 셈이에요. 그러면 교사의 난감한 상황도 피하고 학생들은 물을 마실 수 있어서 좋고 여러모로 이득입니다. 자, 한 가지 팁이 있다면, 어, 학교에서 생활하다 보면 뚜껑이 굉장히 자주 분실이 돼요. 물통의 뚜껑이요. 자, 마지막에 마시는, 물을 마시는 학생이 뚜껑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잘 단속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보통 교사가 업무와 수업 준비 때문에 컴퓨터 작업을 할 때가 많아요. 그래서 눈도 되게 아프고 또 눈물도 많이 흐르고 안구건조증 의심 증상도 생기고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이 프로그램을 설치해 보았어요. 어, 에프룩스라고 하는 블루 스크린 차단 프로그램인데요. 자, 이 프로그램을 네이버에서 무료 다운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프로그램 설치하고 난 후로부터 저희 안구건조증이 사라졌어요. 아, 눈이 너무 편해졌고요. 많은 컴퓨터 작업을 해도 눈이 피로하지 않더라고요. 자, 이거 진짜 꿀팁입니다. 이 프로그램 꼭 설치하세요. 지금 학교로 달려가셔가지고요. 세 번째는 어찌 보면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구비해 놓은 물품이긴 한데요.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미세먼지가 심한 날이 있잖아요. 그런 날에 강당 활동이나 교실 활동을 할 때 배구공을 한 세 개 정도 구비해 놓으면, 어, 아이들이 재미있게 활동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. 만약에 반에 여학생들이 많다면 탱탱볼을 구비해 놓으면 더 좋아요. 왜냐하면 배구공은 아프기 때문이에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